안녕하십니까. 춘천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환경부 원주지방환경청은 양양군의 설악산 국립공원 오색케이블카 설치사업 환경영향평가에 대해 조건부 허가를 뜻하는 조건부 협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사업이 드디어 환경영향 평가를 평가를 설치해달라고 건의하는 그런 공문입니다.
환경청은 양양군이 지난해 십이월 이십팔일 제출한 환경영향평가서 재보완서에 환경영향을 줄이기 위한 방안 등이 제시돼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덟 번의 삭발투쟁, 네 번, 세 번의 행정심판, 네 번의 행정소송,
환경부가 제시한 조건은 산양 등 법정 보호종에 대한 모니터링을 통해 상황별 저감 대책을 시행할 것과 상부 정류장의 규모를 축소하는 방안을 강구할 것 등입니다.
앞으로도 열한 개의 인허가 절차, 각종
문화재청의 반대로 좌초된 이후에 복원에 오히려 안전하고 친환경적이며 모든 국민이.
이로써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추진된 설악산 신규 케이블카 설치 사업은 사실상 최종 관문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환경부가 오색 케이블카 설치 사업 환경영향평가서를 검토한 전문기관들의 반대 의견과 다르게 사업 허가 결정을 내려 오색 케이블카 설치를 둘러싼 찬반 논란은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도민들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한 만큼 했고요.